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산역입니다. 오늘부터 경산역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과 더 가까워지고자 채널 멤버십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채널 멤버십은 경산역 채널을 응원하고자 하는 팬들을 위해 추가 혜택을 제공하는 기능인데요. 경산역 채널 멤버십 회원들에게는 업로드 예정일보다 먼저 볼 수 있는 우선 시청권을 비롯해 출사 현장 비하인드 스토리 공유와 회원 전용 라이브 등 지금까지 없었던 경산역 채널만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서울 일정을 마치고 경산으로 복귀하는 길인데요. 오늘은 타이밍 좋게 경산역에 정차하는 KTX 백오 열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개인 조망권을 제공받을 수 있는 단독창 좌석을 예매했죠. 좌석마다 개별 창이 설치된 KTX 청룡과 KTX 이음을 제외한 대부분의 고속열차들은 이인 일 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블라인드 사용 여부에 따라 앞사람 혹은 뒷사람과의 신경전이 벌어지는 등 다소 불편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듯이 케이티엑스와 KTX 산천에도 단독창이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총 십팔 호차로 구성된 KTX 객실에는 모두 열여섯 개의 단독창 좌석이 있으며 KTX 산천의 경우 여덟 개의 단독창 좌석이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오 호차 단독창 좌석에 앉아 서울역에서 경산역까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뜨거운 여름 햇볕 아래 열차는 삼 분 뒤 용산역을 통과합니다. 곧이어 열차는 경부선 한강철교를 건넙니다. 참고로 오늘은 설명보다는 풍경 위주로 영상을 구성해 보았습니다.
열차는 경부선 영등포역을 앞두고 일 호선 전동차와 레이스를 펼칩니다. 영등포역을 지나 구로역을 통과한 열차는 이내 구로 삼각선 인근을 통과합니다. 이후 금천구청역을 통과한 열차는 KTX 광명역에 도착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광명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광명역을 출발한 열차는 일직터널에 진입한 뒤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잠시 후 열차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돌파한 가운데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어천저수지 인근을 통과합니다. 열차는 시속 이백육십오 킬로미터로 내달리다 잠시 후 수석 평택 고속선과 합류합니다. 잠시 후 충남 천안시에 진입한 열차는 곧이어 천안아산역을 통과합니다.
곧이어 열차는 경부고속선 일 단계 구간 중 제일 긴 교량인 풍세교 위를 질주합니다. 잠시 뒤 충북 청주시에 진입한 열차는 KTX 오송역을 통과합니다. 곧이어 대전광역시에 진입한 열차는 대전역을 앞두고 속도를 줄이기 시작합니다. 이후 갑천 인근을 통과한 열차는 대전조차장역을 앞두고 경부선과 합류합니다.
대전 주차장역을 지나 호남선과 분기한 열차는 대전역에 도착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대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전역을 출발한 열차는 앞서 출발한 화물열차를 가볍게 따돌립니다. 곧이어 열차는 대전남 연결선을 통해 경부고속선에 진입합니다.
식장터널을 통과한 열차는 속도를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열차는 충청북도 옥천군 인근을 지난 뒤 금강을 건너 충청북도 영동군에 진입합니다. 곧이어 경부고속철도 영동기지를 통과한 열차는 경부선과 마주한 뒤 영동군의 관문인 경부선 영동역 인근을 지나 황학터널에 진입합니다. 황학터널을 빠져나온 열차는 경상북도 김천시에 진입한 뒤 김천구미역을 통과합니다. 잠시 후 열차는 금호터널을 지나 경상북도 칠곡군에 진입합니다. 이후 속도를 줄인 열차는 대구북 연결선을 시작으로 대구 도심 구간에 진입하여 금호강을 건넌 뒤 이내 경부선과 합류합니다. 곧이어 열차는 경부선 대구역을 통과한 뒤 동대구역에 도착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동대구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동대구역을 정시에 출발한 열차는 곧이어 경부선으로 선로를 갈아탑니다. 곧이어 열차는 속도를 끌어올려 경부고속선과 멀어진 뒤 경부선 고모역과 가천역을 차례대로 통과한 뒤 대구선 고가밑을 지나 경부선 경산역을 앞두고 속도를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경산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Gyeongsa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잠시 후 열차는 경부선 경산역에 도착합니다. 오늘은 케이티엑스에서 열여섯 명만 이용할 수 있는 단독창 좌석에 앉아보았는데요. 여유롭게 창밖 풍경을 보고 싶거나 여유롭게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시청하고 싶은 분들은 KTX 단독창 좌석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